내 떡 뱉은 곳.
어?
내 떡 뱉은 곳.
<laughs> 여기도 붙었잖아.
목구멍에 가루 걸려가지고.
<laughs> 아, 맛있었는데 이제 안 하나 보다. 진짜 한 번.
아, 여기?
네. 떡 먹고.
아, 깜짝이야.
아, 떡 맺히던데 저기.
네.
아, 이거.
아.
쪼그리가 되게 좋다. 그지? 어? 인연을 엮어서 남겨보면 어떨까요? 좋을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
오, 나 요런 거 예쁘더라.
수공예품.
아, 요즘에 저런 거 같이 커플로 하면 네, 진짜 예뻐요.
그냥 저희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면 되는 거죠.
네. 꽃을 넣고 만들어도 되고 꽃을 안 넣고 만들어도 되고.
아니, 서로 만들어줄 거라서.
오, 서로 만들어. 이런 말 원래 석희가 안 했었는데.
그니까.
원래 아 싫어, 내 거 내가 만들 거야 이랬었는데.
맞아. 옛날에는 그랬지.
근데 이번에 만든 거는 오래 끼자.
난 집에 아직 있어.
응?
난 집에 아직 있어.
내 것도 어딘가 있어.
그러니까 한강 어딘가에.
아니.
바닥에 내려앉았겠지.
아니야.
저거 진짜예요?
어?
둘이 살짝 싸워가지고 요한이가 팔찌를 한강에 던졌대요. 다 충격의 도가니.
아니 언제? 카메라 없을 때?
이야, 요한이한테 그런 느낌이 있었어.
근데 얼마나 속상했으면 던졌.
아니 근데 던진 것도 웃기다. 내놔! 힘도 없어가지고 바로 앞으로 떨어졌을 거 아니야. <laughs> 바로 앞으로.
그럼 사과해. 네? 사과해.
갑자기.
이번에는 오래 끼자, 석희야.
커플템 부럽다.
이 순간 딱이야. E채널.